아, 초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laughs> 이거 화장실에 앉아서 촬영을 하려니까 참 이상한 <laughs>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거 직업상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제가 이거 웃어서 미안합니다만 어, 여러분께 이 영상을 킨 것은 뭐냐면 줄눈을 배우려고 하긴 하는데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어, 좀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처음 배우시려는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자, 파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영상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촬영 때문에 내가 한 손으로 천상 해야 되겠네요. 자, 이 매직 커터라고 하는 이 공구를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공구는 초보자들은 이제 처음 이 공구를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나중에는 뭐, 어, 그라인더도 쓸 수 있고 다 그렇겠죠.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초보자만 보는 게 아니고, 어, 고수분들께서도 보십니다. 그런데 그분들께는 뭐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없을 것 같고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드리는 거니까, 어, 배우시는 분들만 집중해서 한번 잘 보시고 따라 해보시면 이 줄눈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화장실 바닥이고요. 처음에 이걸 반듯하게 이렇게 놓고 당깁니다. 당기는데 톡 톡 톡 톡 쳐야지 힘이 덜 들고 당겨져요. 예, 이게 당길 때는 이게 뉘, 이게 뉘키는 겁니다. 옆에서 볼까요? 이렇게 뉘키는 거예요. 바닥에 닿게. 그리고 당기는 거예요. 예, 그리고 톡톡 쳐. 그 다음에 이제 사거리쯤에 가까이 와서는 살살살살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사거리를 건너가게 되면 이 사거리 끝부분이 깨져요. 그래서 건너가지 말고 여기서 살살살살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처음부터 살살 당겨 주시고 또 처음부터 또 살살 당겨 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밀게도 되거든요. 이렇게 밀 수도 있어요. 밀을 때는 각도를, 자, 보실래요? 각도를 좀 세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단면에 타일이, 아니, 타일이 깎, 타일은 안 깎여요. 그 백시멘트, 타일 옆에 붙어있는 백시멘트만 깎여 나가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각도를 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톡톡 치면 깎여 나가요. 이게. 그 단면 쪽에 붙은 백시멘트가. 그래서 쭉 따라가면서 톡톡톡톡톡 이렇게 쳐주면 돼요. 끝부분까지. 끝부분은 건너가면 또 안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건너가면 안 돼요. 건너가면 끝부분이 깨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이렇게 살짝 짚게요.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세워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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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면 반대쪽 단면이 깨끗하게 되겠고, 또 이렇게 당길 때는 뉘키겠죠. 뉘키는 거죠. 이렇게 뉘켜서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 자, 이렇게 요거를 몇 번 반복하면 이렇게 자, 이렇게 몇 번 반복하면 아주 깨끗하게 잘 파여집니다. 그래도 에, 타일 단면에 붙어있는 백시멘트가 잘 제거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는 이런 큰 커터칼이 있습니다. 이런 큰 커터칼로 이 타일 단면을, 이 단면 부분을 다듬는 거죠. 이렇게 조금 각 이 사거리에서 조금 띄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톡톡 치기가 좋을 거예요. 톡톡 치면 이렇게 깎여 나가는 게 보여요. 자, 요 앞에는 안 깎여 나갔지만 여기는 깎여 나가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어지럽겠죠? 자, 좀 보세요. 이렇게 깎여 나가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체를 균일하게 이렇게 깎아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끝, 끝, 끝에부터 끝에까지 균일하게. 그러면 균일하게 깎인 모습이 보일 거예요. 단면이 깔끔하게 이렇게. 그렇죠? 역시 반대쪽 단면도 그런 방법으로 다듬습니다. 이렇게. 그럼 요 끝에부터 요 끝에까지 아주 일정하게 일정하게 다듬어주면 되겠죠. 그러고 나면 여기에 이 깊이는 약 삼 밀리미터 정도의 깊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디귿자가 될 수도 있고요, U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거가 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 요 타일과 이 타일 사이에 요, 요 타일 단면은 절대적으로 일 밀리미터 이상은 최소 일 밀리미터라도 깨끗하게 일정하게 다듬어줘야만이 된다. 이걸 설명하고 싶어요. 꼭 그렇게 해 주셔야만이 줄눈을 넣었을 때 그 줄눈이 예쁘게도 들어가지만 나중에 떨어지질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